폐로를 개척하셨다. 또 서원을 건립하셔서 어, 그 당시 민사적체라든가 재정위기라든가 또 그로 인한 사회 재발을 막고 서원을 건립해서 향촌사회의 도학적 가치관과 사회 질서를 확립하는 등 순환이 활발한 나라를 만들고자 했던 정치가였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. 어, 퇴계 선생의 귀향의 이유를 분명히 하고 떠나려고 하는 이 자리에서 우리는 그동안 알고 있는 인식에 새로운 인식 세계로 이끄는 단초를 오늘 강연을 통해서 어, 제시해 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래서 오늘 이런 새로운 시각을 접한, 접함으로써 어, 다소 또 여러 가지 의문사항이 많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한 삼십여 분 동안 질의응답 시간을 진행하고자 합니다. 본 강연장